네, 여러분들은 산삼이 잠을 잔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잔대 있잖아요. 사삼. 잔대하고 산삼은 주변 환경이 맞지 않으면요, 몇 년 동안 땅속에서 잠을 잔다고 합니다. 자, 이곳은요, 제가 작년에 이쁜 산삼의 딸을 찍었던 곳인데요. 자, 산삼 사구가 일렬로, 자, 세 개체가 자라고 있었던 곳인데, 여기 하나 올라왔죠? 여기 올라왔죠? 이쪽 자리에 있었던 산삼은 안 올라왔어요. 아, 자기 마음에 안 드는지, 일단 환경이 마음에 안 드는지 잠을 자는 것 같습니다. 잔대도 제가 몇 년 전에 확인을 했거든요. 환경이 안 맞으면은 싹을 틔우지 않습니다. 모르겠어요. 내년에 올라올지 안 올라올지 모르는데, 일단 세 개체가 있었거든요. 잠시 영상을 한번 보시죠. 작년 영상입니다. 보셨나요? 세 개체 중에 여기 한 개체가 안 올라왔어요. 그런데 작년에 보이지 않던 산삼이 여기 하나가 있어요. 보여요. 그래서 산삼을 한번 찾으면요, 약초꾼들은 산삼이 발견된 곳을 누구에게도 알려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해마다 가면은 없던 산삼이 생기기도 하고요, 있던 산삼이 없어지기도 하고요, 그렇다고 합니다.